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대학 교육, 대학도 지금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물결은 앞으로도 당분간 계속될 것 같고요. 대학의 변화의 모습을 아주 간략하게 이야기하면 첫째는 decentralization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즉 교수가 일방적으로 강의를 하던 데에서 이제는 좀 다른 모양의 교육이 채택돼야 되는데 그 교육의 모양은 multi-centralization, 즉 다중심화로 표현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recentralization인데요. 재중심화의 핵심은 무엇일까? 저는 재중심화의 핵심이 바로 앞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이 엄청난 변화의 시기에 이 에듀딜의 사회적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즉 대학 교육은 이제 어떤 문제 해결을 위해서 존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문제를 찾아서 문제를 해결하는 교육이 필요한데요. 크게 한 세 가지 개념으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Problem based learning입니다. 즉 문제가 없다면 공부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즉 프로젝트 기반의 problem 중심의 접근. 두 번째는 tutorial class입니다. 즉 온라인 교육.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flipped class라는 개념입니다. 이제는 학생들이 스스로 문제를 개발해서 그 문제를 교실에 가지고 와서 교실에서는 주로 하는 것이 문제풀이와 토론이 되겠죠. 저는 2015년부터 개인적으로 소위 학생들과 tutorial 기반의 문제 해결 중심의 공부를 클래스에서 해왔는데요. 2018년부터는 flipped class를 또 활용해왔습니다. 기존의 오프라인 클래스에서 토론하는 것을 real-time 온라인 클래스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한 세 번에 걸쳐서 학생들의 반응을 청취를 했습니다. 그런데 학생들 중에 약 90% 정도는 이 flipped class 먼저 공부하고 또 온라인에서 토론하는 방식의 공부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스스로 대답을 했습니다. 이건 익명으로 대답한 거니까 아마 사실이기 싶습니다. 그 다음에 tutorial class로 우리 튜터 학생들이, 우리는 teaching fellow라고 이름 붙였습니다만 이 공부에 있어서도 약 80% 정도가 만족을 했습니다. 코로나 이후의 대학 교육은 물론 뭐 온라인만이 항상 교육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적절한 조화를 이루면서 이루어졌을 때 과거에 그야말로 암기 위주로 공부했던, 이해하고 암기하는 것을 위주로 공부했던 그 공부의 초점이 문제 해결 중심으로 옮겨지면서 그 문제 해결에 대한 접근도 충분히 저희가 가지고 있는 LMS, Learning Management System을 통해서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가 요즘에 바로 옆에서 직접 체험하면서 또한 관찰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발견과 문제 제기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즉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온도계가 아니고요. 사실은 온도 조절기입니다. 과거에 대학이 온도계의 역할을 가르쳤다면 이제 소위 문제 해결은 온도를 적합하게 조정할 수 있는 또 다른 새로운 테크놀로지에 대한 도전이 되겠죠. 특히 코로나 이후의 시대에 사회적 가치, 대학의 사회적 가치를 생각하면서 대학의 사회적 가치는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서 어떤 기업이 돈을 만들게 해주는 거, 그것은 부차적인 거죠. 정말 우리가 필요한 것은 보다 건강하고 안전하고 보다 생산적인 어떤 테크놀로지를 만들어서 사회에 기여하는 것. 그것은 바로 특히 코로나 시대 이후에 우리가 이제는 전통적인 올드 노멀이 아닌 새로운 문제 해결이라는 new normal을 향해서 대학이 정진할 때 이룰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됩니다.